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구월 팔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스가랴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환상의 이야기입니다. 이 환상의 시작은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본 것입니다. 그 두루마리의 길이는 이십 규빗이고 너비는 십 규빗이었습니다. 여기서 일 규빗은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즉 그 두루마리의 길이는 구 미터에 너비가 사 점 오 미터로 일반적인 두루마리의 크기와 비할 수 없는 엄청난 크기입니다. 이 두루마리의 크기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성막 안에 있는 성소의 크기와 같으며 솔로몬 성전의 현관의 크기와 같습니다. 즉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스가랴의 환상 속에서 이 두루마리로부터 이 땅의 악이 제하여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말씀에서부터 시작함을 오늘 환상과 두루마리는 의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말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 삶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변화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굳건한 반석 위의 집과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을 무너뜨리고 우리 믿음을 흔드는 세상의 악이 우리를 흔들 때에 우리가 여전히 믿음의 백성으로 굳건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을 묵상하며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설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는 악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당하실 때에 그 시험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시고 그리스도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의지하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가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시편의 고백처럼 말씀을 여-, 의지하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의 참 평안과 기쁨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를 향한 악의 유혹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특별히 우리 삶의 자리와 가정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시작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